언니, 제가 좋아하는 남자가 있는데 그 남자 다른 여자 좋아하는 것 같아요. 제가 포기하는 게 맞는 걸까요? 나는 포기 안 해요. 걔가 그냥 걔 좋아하는 거지 아직 사귀는 거 아니잖아요. 사랑을 쟁취하는 거더라고요. 하, 이거를 내가 아, 어떻게 말해줘야 될지 모르겠는데, 내가 이렇게 친한 친구들이랑 같이 다른 친구들을 만나가지고 자리를 한 적이 있거든? 근데 이제 우리는 성격이 다 다르지. 절반으로 나눠서 반절은 나랑 성향이 좀 비슷하고 성격이 좀 비슷해. 그리고 나머지 반절은 내가 잘 모르겠는 아리까리한 애랑 한 명은 안 그런 척 하면서 엄청 적극적인 애인 거야, 성격이. 근데 와, 요즘은 <laughs> 요즘은 여러분 괜찮은 남자 만나려면요, 그 여자가 적극적이어야 되더만. 사랑은 쟁취하는 거예요. 진짜. 용기 있는 자만이 미인을 얻는다고 하잖아요. 그건 진짜 옛말이에요. 용기 있는 여자만이 미남을 얻습니다. 진짜. 아직 사귀는 거 아니면은 좋아한다고 말해보세요. 기다리면 뭣도 없더라고요. 진짜 기다리면 뭣도 없어요. 그럼 기다리면 그냥 기다리다 버스 놓치는 거야? 물론 이건 있어요. 남자는 있잖아, 보통 자기를 좋아해주는 사람보다 자기가 좋아하는 사람한테 더 마음이 많이 가고 끌리고 그렇거든? 근데 누가 봐도 조금 객관적으로 괜찮다는 사람이 자기한테 먼저 대시를 하잖아. 그러면 생각이 없다가도 생각을 한 번쯤은 해봐요. 진짜. 남자들 그러더라. 언니 적극적으로, <laughs> 언니 적극적으로 얻었는데 시원찮아요. 어떡하죠? 어떡하긴 뭘 어떡해. 뭐 그 사람한테 시집 갈라 그랬어? 아니, 마음 편히 연애하세요. 나쁜 짓 한 거 아니잖아요. 아니, 좋아서 만났는데 만나고 보니 좀 아닌 것 같아. 그러면 뭐 별 수 있어? 안 만나야지. 뭐 얘를 만나면서 다른 애를 만나서 막 속을 썩이고 바람을 피고 연인 간에 지켜야 될 예의를 안 지키고 이런 거 아니잖아. 음, 모를 때는 좋았는데 겪어보니 영 나랑은 아니야. 그러면 뭐 정리할 수도 있는 거지. 결혼하고 싶었는데 결단력이 없어요. 상대방이, 남자가 나는 지금 결혼할 준비가 됐고 결혼을 하고 싶은 상황이지만 상대방은 아닐 수 있어요. 이래서 인생은 타이밍이라니까요, 여러분. 연애도 타이밍이고 결혼은 더, 더, 더 타이밍이에요. 보통 그리고 이게 모두가 그렇지는 않지만 평균적으로 봤을 때 연애에 대한 선택권은 여자한테 있대. 근데 결혼에 대한 선택권은 남자한테 있단 말을 많이 하더라고. 언니 오빠들이. 나는 그게 뭔 말인가 했는데 결혼 같은 경우에는 남자가 막 밀어붙여야 빨리빨리 성사가 되는 경우들이 많은 것 같더라고요. 아무튼 해보지도 않고 포기하는 것만큼 진짜 바보 같은 일이 없어. 정말 해보고 후회하는 게 안 해보고 후회하는 것보다 오만 번 나아요. 진짜. 괜히 안 해보잖아? 그럼 나중에 되게 뭔가 미련 남는다고. 그러지 마세요.
박서아TV.